여러분, 예수를 믿고 구원받는다는 것은 무엇이라고 설명할 수 있을까요? 그리스도인이 되었다는 것은 도대체 무엇일까요? 그런데 우리가 예수 믿고 그리스도인이 된다는 것에 대해서 안타까운 점은 이것에 대해서 매우 일부만 알고 있고 또한 그 일부만 알고 있는 것이 전부인 줄 아는 사람이 생각보다 많다라는 것입니다. 예수 믿으면 천국 간다고 합니다. 근데 그리스도인이 된다는 것은 예수 믿고 구원을 받아 천국에 가는 것이 전부가 아닙니다. 만약 그것이 전부라면 이제 나는 예수를 믿었고 천국에 가는 일만 남았으니 신앙인으로 이 땅을 살아가는 것은 더 이상 의미가 없습니다. 남은 것은 이 세상을 빨리 떠나거나 아니면 이 세상을 그냥 남들처럼 또는 남들보다 더 잘 살아가기만 하면 되는 것이죠. 그리스도인이라고 해서 더 의롭고 바르게 살아야 할 이유나 의미도 없습니다. 행여 있다 하더라도 그것은 부수적인 옵션입니다. 어차피 천국은 보장되어 있지 않습니까? 이러한 신앙에 대한 좁은 이해에서는 세속적인 성공과 욕망이 하나님의 은혜와 복이 되어버립니다. 물질적으로 좀 더 편안하고 나은 삶이 믿음의 열매이자 기도의 응답이 되어버립니다. 예수를 믿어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으니 이제 하나님의 은혜와 복을 받아서 세상에서 성공하고 세상에서 번영하다 하고 하는 것이 아무렇지도 않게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확신이 되어버립니다. 근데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눈치채셨듯이 성경은 그렇게 말하지 않습니다. 예수님은 그리스도인이 된다는 것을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는 것이다. 그 말씀에 대해서 사도 바울도 오늘 본문을 통해서 그리스도인이 된다는 것이 무엇인지 또는 하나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구하며 살아간다는 것이 무엇인지 어떤 삶인지 풀이하고 있는 것이 오늘 본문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에베소서 사 장 일 절부터 십육 절의 말씀은 그리스도인이 되려고 하는 사람들에게 주어진 말씀이 아닙니다. 이미 그리스도인이 된 사람들에게 주어진 말씀입니다.
흔히 하는 말로 예수 믿고 구원받아서 이제 천국에 갈 일만 남은 사람들에게 주어진 말씀입니다. 그래서 일 절의 사도 바울은 너희가 부르심을 받은 일에 합당하게 행하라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죠. 부르심을 받았다는 것은 구원을 받았다는 것이고 예수를 믿는 그리스도인이 되었다는 말입니다. 그건 이미 우리에게 허락되어진 일입니다. 그런데 거기서 멈추는 것이 아니라 부르심을 받은 일에 합당하게 행하라, 살아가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이 말은 부르심을 받은 것에서 끝이 아니라 이제부터 시작이라는 것입니다. 이제부터 합당하게 살기 시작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이제부터 그리스도인답게 살기 시작해야 된다는 명령인 것입니다. 왜냐하면 예수를 믿는다는 것은 영혼 구원을 포함한 것인지, 포함한 것이지 영혼의 구원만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부활이 영혼의 부활이 아니라 전적인 온전한 우리 자신의 부활이기, 부활인 것과, 부활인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를 믿는다는 것은 구원받은 그 순간부터 예수와 함께 하나님 나라를 살아가는 것이고, 그리고 이 땅을 살아가는데 세상과 전혀 다른 방식으로 이제 살아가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이전까지는 이 세상을 세상 사람들과 세상과 다를 법 없이 살았다라면 예수 믿은 다음부터는, 그리스도인이 된 다음부터는 똑같은 이 땅을 똑같은 사, 다른 세상의 사람들과 살아간다 할지라도 다르게 살아가는 것입니다. 다르게 살아가는 것. 예수를 믿는다는 것은 예수님을 닮아간다는 것이고 하나님의 형상다움을 회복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십삼 절과 십사 절에서 이렇게 우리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 십삼 절과 십사 절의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우리가 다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과 아는 일에 하나가 되어 온전한 사람을 이루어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이르리니, 이는 우리가 이제부터 어린아이가 되지 아니하여 사람의 속임수와 간사한 유혹에 빠져 온갖 교훈의 풍조에 밀려 요동하지 않게 하려 함이라. 아멘. 예수를 닮아가는 것, 하나님 형상다움을 회복하는 것을 사도 바울은 온전한 사람을 이루는 것이라고 말합니다. 온전한 사람. 예수 믿는다는 것은 우리가 어린아이와 같은 연약한 믿음의 자리를 시작으로 해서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자라가는 것입니다.
이 자람을 위해서 해야 할 일이 있는데 그것은 바로 하나님을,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과 아는 일에 하나가 되는 것입니다. 내가 자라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과 아는 일에 하나가 되어야 된다는 것이죠. 근데 믿는다는 건 그렇다 치더라도 안다는 건 도대체 뭐냐라는 것이죠. 안다는 것이 우리가 알고 있는 지식적인 차원에서의 안다는 것입니까? 아닙니다. 안다는 것은 단순한 정보의 습득이 아닙니다. 성경에서 말하는 안다라는 것은 서로 교제하여서 깊은 교제 가운데 서로 영향을 미치고 함께 하는 것, 바로 이것을 말합니다. 지식적인 안다는 것은요, 혼자 할 수도 있어요. 근데 성경에서 말하는 안다는 것, 이것은요, 혼자 할 수 없습니다. 서로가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혼자가 아니라 함께 그리스도에 대해서 온전히 알고 신뢰하면서 그 안에서 성장하고 성숙해 간다라는 것이죠. 왜냐하면 온전한 사람은 스스로 혼자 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서 형성되기 때문입니다. 아브라함 요슈아 헤셀은 그의 책 누가 사람이냐라는 책에서 이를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사람은 누군가의 동료가 됨으로써 남들을 보살핌으로써 성숙한다. 그는 이웃사람의 짐을 함께 짐으로써 자신의 실존을 전개시켜 나간다. 즉, 안다는 것은 우리가 성장하기 위해, 크기 위해서, 자라기 위해서 하나님을 믿는 것과 하나님을 알아가는 것에, 하나님의 아들을 알아가는 것에, 이 모든 것에는 혼자가 아니라 함께하는 것이 있어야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허락하신 곳이 바로 교회입니다. 여러분 자신에게는, 각자에게는 갈릴리 교회라는 신앙의 공동체이죠. 하나님께서 교회를 허락하신 것은 우리의 자라나는 자라남을 위해서입니다. 우리의 자라나는 과정을 위해서라는 것이죠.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요구하시는 거룩함과 온전함에 이르는 일은 믿자마자 바로 이루어지는 게 아닙니다. 시간이 걸립니다. 그 온전함에 이르기까지 자라나는 과정이 필요합니다. 그 과정을 위해서 하나님이 허락하신 것이 바로 교회라는 것이죠.
그런데 왜 세상에 많은 다른 여러 가지 공동체들이 우리의 호기심을 끌고 우리의 이익에 맞고 내 생각과 동일한 어떤 나에게 도움이 되는 많은 공동체들이 있는데 굳이 이 교회라는 공동체를 우리에게 허락하셨는가? 그것은 바로 교회의 목적 때문입니다. 교회란 세상에서 한 번도 훈련할 수 없고 직면할 수 없는 것을 훈련하고 직면하도록 하나님께서 준비하신 곳이라는 것입니다. 즉, 세상에서 살아가는 모습과 전혀 다른 모습으로 우리는 살아가는 곳이 바로 이 교회여야 된다는 것입니다. 세상이 살아가는 모습은 어떠합니까? 자기가 높아지는 것입니다. 자기가 손해보지 않는 것입니다. 남보다 더 빨리 많이 갖는 것이 성공이라고 말합니다. 그런 것을 부러워하는 세상이고 그러한 목적으로 모인 곳입니다. 자기를 위해서 존재하는 곳이 공동체입니다. 그런데 교회는 어떠합니까? 도리어 섬기라고 이야기합니다. 도리어 손해보라고 이야기합니다. 도리어 희생하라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세상에 있는 다른 공동체와 전혀 다른 성격을 가지고 있고 다른 것을 목적으로 하고 있는 곳이기 때문에 교회는 그러한 사람들이 모여서 그러한 목적을 이루고 그 안에서 서로 교제하면서 자라날 때 우리는 이곳에서 또한 그리고 자라남을 통해 더 나아가 세상에서 이 땅을 세상과 다르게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바로 그러한 경험을 하고 연습을 하고 훈련을 하는 것이, 그래서 세상에서도 그렇게 살아갈 수 있도록 믿는 사람답게, 그리스도인답게 살아가는 삶을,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이르는 그러한 삶을 살아갈 수 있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곳이 교회이고, 그 교회 안에서 우리는 또한 세상으로 나아가는 삶으로 이어져야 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사도 바울은 십일 절과 십이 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십일 절과 십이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그가 어떤 사람은 사도로, 어떤 사람은 선지자로, 어떤 사람은 복음 전하는 자로, 어떤 사람은 목사와 교사로 삼으셨으니 이는 성도를 온전하게 하여 봉사의 일을 하게 하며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려 하심이라. 아멘. 교회 안에서 이루어지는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과 또한 그 아는 것으로 대표되는 모습들이 바로 하나는 예배이고 또 하나는 뭡니까? 봉사라는 것이죠. 아는 일에. 봉사는 혼자 안 하잖아요. 예배는 혼자 드릴 수 있습니다. 하나님과의 대면을 통해서. 근데 봉사는 사람과 사람이 서로 이어지는 교제 속에서 반드시 나타나야 되는 것이죠.
즉 우리가 우리가 그리스도의 우리 자신을 장성하게 하려면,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려고 한다면 우리에게도 봉사의 자리가 반드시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봉사를 자칫하면 교회에서 사람을 섬기는 일이라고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참 나타나는 모습은 그러잖아요. 사람들을 섬기고 있잖아요. 물론 좁은 의미에서는 맞는 말입니다. 근데 본질적인 의미, 더 넓은 의미에서 보면은 봉사는요, 사람을 섬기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섬기는 것입니다. 물론 사람에게 나타나는 모습이지만 예수님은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이 작은 것 자에게 한 것이 곧 누구에게 한 것이다? 나에게 한 것이다라는 거예요. 그렇다면 우리는 어떤 심령으로 봉사해야 되느냐라는 것이죠. 예수님을 만나고 예수님을 대접하듯이 예수님께 봉사한다는 것을 놓치지 말아야 된다는 것이죠. 봉사하면서 시험에 드는 경우들이 바로 이것을 놓쳐버리기 때문입니다. 사람에게 한다고 생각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사람의 시선을 의식하게 되고 자신의 섬김을 다른 사람들이 알아주지 않는다고 시험에 들게 되는 것이죠. 물론 나는 그 사람에게 하는 것이지만 받으시는 분은 누구예요? 예수 그리스도시라는 거예요. 하나님이시라는 것. 그분께 한다는 것. 그분이 받으시는 것이고 그분께서 응답해 주신다라는 것을 놓쳐버리면 우리는 봉사의 수고를 해놓고도 시험에 들게 되는 것이죠. 또한 우리로 하여금 이 교회 안에서 봉사하게 하시는 것은 우리의 삶의 현장에서도 그렇게 살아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게 내가 자라난다는 거예요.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까지 이른다는 것입니다. 교회에서는 열심히 봉사하지만 정작 삶의 자리에서는 섬김을 받으려고 한다면, 그러한 삶을 목표로 한다면 이건 올바른 봉사가 아닙니다. 배운 것 따로 살아가는 것 따로인 삶이 얼마나 힘, 피곤한 삶입니까? 어리석은 삶입니까? 내가 지금까지 신앙생활하는데 내 믿음의 자리가 여전한 것 같다, 자라지 않는 것 같다, 난 여전히 연약하고 어린 상태에 있는 것 같다라고 한다면 혹시 내가 하나님께 열심히 예배는 드리지만 또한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가는, 하나님을 섬기는 그 봉사의 자리는 놓치고 있진 않았는지, 등한히 여기고 있진 않았는지 살펴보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결국 성경에서 말하는, 바울이 우리에게 증언하는 이 봉사는 남을 돕는 일이기도 하지만 내 자신을 돕는 일입니다. 본질은. 교회에서 맡겨진 역할들에 감사함으로 하나님께를 섬긴다는 그 믿음 안에서, 확신 안에서 그 역할들을 감당하다 보면은 우리는 조금씩 나의 영혼이, 내 믿음이 커지고 있음을 느끼게 됩니다. 왜냐하면 이런 참된 봉사는 우리의 영적인 성장판을 열어주기 때문입니다. 여기에 교회의 목적이 있습니다. 교회는 세상의 공동체와 목적이 다릅니다. 목적이 다름으로 인해 있어서 과정도 달라야 하는 것이죠. 그래서 그리스도인들은 세상에서 어떻게 생각했건 살았건 교회에서는 다르게 생각하고 다르게 살고자 노력해야 됩니다. 그래야 점점 내가 자라서 세상에서도 다르게 생각하고 다르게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그게 그리스도인답게 살아가는 삶입니다. 내가 자라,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까지 자라가나고 있다는 증거인 것입니다. 어떠하십니까? 여러분은 잘 자라고 계십니까? 그리스도인으로서 이 교회라는 공동체를 통해서 주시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그 은혜를 제대로 받고 깨닫고 살아가고 또한 더 살아가고 계십니까? 그래서 교회는 세상에서 그리스도, 그리고 세상에서 그리스도인들은 더 다른, 이 땅을 살아가면서 다른 삶, 삶을 살기 위해서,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으로 충만해지기 위해서 우리가 이 과정 속에서, 이 삶의 자리에서 세상과는 다른 그러한 규칙들 내지는 어떠한 원리들을 놓치지 말고 지켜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이 절과 삼 절에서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 절과 삼 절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모든 겸손과 온유로 하고 오래 참음으로 사랑 가운데서 서로 용납하고 평안에 매는 줄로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라. 아멘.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 다른 삶을 살기 위해서는 교회에서뿐만 아니라 세상에서도 그렇게 그리스도인답게 장성한 분량으로 살아가기 위해서는 우리가 놓치지 말아야 될 원리가 겸손과 온유, 오래 참음과 또한 서로 용납하는 관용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겸손이란 무엇입니까? 우리는 일반적으로 생각하기에 남을 높이고 하나님을 자기를 낮추는 태도를 말합니다. 그걸 겸손이라고 말하죠. 근데 성경에서 말하는 겸손은 그런 도덕적 자질이 아닙니다. 성경에서 말하는 겸손은 하나님이 하시려는 일을 하나님이 하시기를 바라면서 그 일에 내 자신을 온전히 충성되이 투신하는 것, 이걸 겸손이라고 말합니다. 즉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 앞에서 나의 자리를 정확히 지키고 또한 온전히 하나님께 충성하는 것이죠. 종이 주인의 자리를 탐하는 것이 아니라 종이 종의 자리에서 충성을 다하는 것입니다. 주인이 하시고자 하시는 일에, 하나님이 하시고자 하시는 일에 종으로서 그 자리를 지키며 자기의 역할을 감당해 나가기에 자신을 온전히 드리는 것, 이것이 겸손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겸손히 주를 섬긴다고 말하면서 내가 섬긴 것에 대한 대가를 받기를 원합니다. 내가 수고한 것보다 더 많은 것을 내가 얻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높아지기를 원합니다. 인정받기를 원합니다. 그건 겸손이 아닙니다. 교만입니다. 종이 성경의 표현대로 주인이 하고자 하시는 일에 충성을 다했을 때 그것에 대한 대가를 요청하는 것이 종입니까? 아니지 않습니까? 내가 주인의 뜻에 따라서 섬길 수 있고 그 일을 행할 수 있다는 그 자체가 만족이고 그것만이 목적입니다. 그것을 통해서 내가 무엇을 얻고 내가 무엇을 이루고 아닙니다. 맡은 자에게 구할 것은 오직 충성이라는 것이죠. 그 겸손이 우리 신앙 공동체 안에서 또한 나의 세상에 나가서 살아가는 삶 속에서 얼마나 더 제자리를 찾아가고 있느냐, 제 역할을 감당하고 있느냐, 바로 이것이 우리의 자라남의 모습이라는 것이죠.
오직 하나님께 충성한다는 그 자체만이 목적이 되는 것, 종으로서의 자리를 놓치지 아니하는 것, 본분을 지키는 것, 이것이 겸손입니다. 또한 온유함이라고 말한다면 우리는 부드러운 말과 부드러운 행동을 연관, 연상합니다. 그런데 성경에서 말하는 온유함이란 주님의 멍에를 맨다는 뜻입니다. 주님의 십자가를 진다라는 것입니다. 그냥 유순하고 따뜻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주님의 십자가를 지고 살아가는 사람이 바로 온유한 사람입니다. 하나님을 신뢰하는 그 믿음의 자리를 꿋꿋이 지키며 자기 십자가를 지고 주의 뒤를 따라가는 사람, 주님의 일을 행하는 사람, 내 모든 것을 주님의 쓰임이 되게 내어놓는 사람, 내 목적이 주님의 십자가를 지는 것에 있는 것, 바로 이것이 온유함입니다. 그런 가운데 놓치지 말아야 될 것이 바로 오래 참음입니다. 오래 참음은, 성경에서 말하는 오래 참음은 내 뜻을 관철시키기 위해서 어떤 일을 무리하게 도모하기보다는 하나님의 때를 견고하게 기다리며 자리를 지키며 살아가는 삶입니다. 그리스도의 소설가인 니코스 카잔스키는 산길에서 산책을 하다가 고치를 뚫고 나오는 나비를 보았습니다. 그런데 그 모습이 너무나 더딘 것이죠. 그러다 보니까 하도 기다리다 기다리다가 조급한 마음이 들어서 나비가 이 고치를 뚫고 나오는 것을 도울, 도울 마음으로 따뜻한 입김을, 건조 빨리 마를 수 있도록 입김을 불어넣어 주었죠. 시간을 조금 더 단축시키고 싶은 마음이었습니다. 그런데 예상과는 달리 끔찍한 일이 벌어지고 말았죠. 나비의 날개가 일그러져 버린 것입니다. 그래서 제대로 날지 못하는 나비를 보면서 니코스 카잔스키는 매우 부끄러워했다고 합니다. 우리가 하는 일이 그렇습니다. 도무지 다른 사람들을 기다려주지 못합니다. 나와 다른 견해를 가진 사람을 사랑으로 품어줄 만한 여유도 없습니다. 지나치게 빨리 어떤 결과를 얻으려고 서두릅니다. 그러다 보니까 모든 관계가 어그러지는 상황들이 종종 벌어집니다.
오래 참는다는 것은 하나님의 시간이 있고 하나님의 방법이 있다면, 그 하나님을 신뢰한다라면 하나님을 향한 목표점을 분명히 하고 천천히라도 그러나 꾸준히 나아가야 한다라는 것이죠. 교회에서 교회를 이루어서 함께 살아간다는 것은 바로 이 하나님의 때와 하나님의 방법과 하나님을 향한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그것들이 훈련되지기 위해서, 그렇게 살아가는 그러한 삶을 경험하게 하기 위해서 교회가 있는 것이고, 그리고 세상을 나가서도 그렇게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시간이 있고 하나님의 방법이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발걸음보다 앞서 달려가지 말아야 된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의 일이라면, 하나님이 행하심을 믿는다면 우리 또한 같이 수고하고 기다리면서 그 걸음을 같이 걸으면서 주님의 때를, 주님이 이루심을 기다릴 줄 알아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사랑으로 서로 용납해야 됩니다. 나와 생각이 다르고 입장이 다르다고 해서 함부로 대해서도 안 됩니다. 어린아이는 자기와 다른 것들을 받아들이기 힘들어합니다. 어른이 된다는 것은 낯선 세상에서 낯선 사람들과 함께 살아갈 줄 안다라는 것입니다. 다름을 용납할 뿐 아니라 차이를 존중하면서 살아갈 때 우리는 이전에 알지 못하던 다른 세계를 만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그리스도인은 죽은 다음에 천국을 예약한 사람이 아니라 이 땅에서부터 하나님 나라를 살아가는 사람입니다. 그리스도인은 이 땅에서의 성공과 풍요를 약속받은 사람이 아니라 이 땅을 살아가지만 하나님의 나라의 가치와 생활 방식으로 살아가는 사람입니다. 교회는 그렇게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모임이고, 또한 서로 격려하면서 위로하면서 같이 걸어가게 하신, 살아가게 하신 훈련의 장이고, 또한 세상을 그렇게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께서 우리에게 준비시켜 주시는 그런 소중한 공동체인 것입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인이 된다는 것은 이제 시작하는 것입니다. 다르게 살아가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주님과 함께 좁은 길을 걷는 것이고 범사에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 범사에 그리스도에까지 자라도록 걷고 걷고 또 걸으면서 우리에게 주어진 삶의 자리들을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제대로 살아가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그런 삶이 우리에게 허락되었습니다. 그렇게 살아갈 수 있도록 성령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또한 그렇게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에게 이 신앙의 공동체를 허락해 주셨습니다. 그러한 목적에 맞게 우리의 공동체를, 또한 이 공동체에서 살아가는 그 삶의 자리가 여러분의 각자의 삶의 자리에서 이어질 수 있도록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까지 충만하게 자라고 살아가시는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살아가는 영생의 삶을 살아가는 복된 주님의 자녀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